지금 보고 있는 이 화면, 사실 다 자바스크립트로 움직여요. 대체 누가, 왜 이 언어를 만들었을까요? 시간은 1995년, 넷스케이프의 개발자 브렌던아이크가 그 주인공입니다. 당시 웹페이지는 대부분 정적인 텍스트와 이미지뿐이었죠. 여기에 동적인 기능을 불어넣기 위해 새로운 언어가 필요했어요. 놀랍게도 이 언어의 핵심은 단 10일 만에 만들어졌습니다. 처음 이름은 모카, 다음은 라이브스크립트였죠. 하지만 당시 최고 인기 언어였던 자바의 인기에 편승하기 위해 자바스크립트가 됩니다. 성공을 본 마이크로소프트가 JScript를 내놓으면서 브라우저마다 코드가 다르게 돌아가는 문제가 생겼죠. 결국 1997년 ECMA 인터내셔널에서 ECMAScript라는 표준 명세를 만듭니다. 이게 바로 오늘날 모든 자바스크립트의 뼈대가 되는 규칙이죠. 그리고 2009년 개발자 라이언 달이 자바스크립트를 브라우저 밖으로 꺼내 Node.js를 만듭니다. 이젠 웹 frontend는 물론 서버, 앱, 게임까지 만드는 만능 언어가 된 겁니다. 당신이 매일 만나는 웹의 움직임, 그 시작은 10일 만에 탄생한 작은 스크립트였습니다.